16번 봅시다. 뭐 K가 1보다 크고 주의할 AN이 있는데 AN 플러스 1이 항상 크대요. 일단 y는 2x제곱 위에 두 점, pnx좌표가 an이고 pn 플러스 1x좌표가 an 플러스 1이네요. 그 다음에 직선의 기울기가 얘다. 여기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 주어졌네요. 그 다음 이쪽에 QN을 찍고 두 개가 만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넓이를 AN이라 하자. 여기 삼각형의 넓이가 AN이다. 그리고 두 개가 주어졌을 때 다음을 구하세요. 읽어봅시다. 직선의 기울기가 얘이므로 이건 뭐 안 거고 둘 뺀 거가 x좌표의 차, 그 다음에 y좌표의 차인가요? 그냥 뭐 얘래요. 뭐 아마 좀 식변형을 시게 한 것 같습니다. 즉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얘는 방정식 A 해이다. 그쵸. 모양이 똑같으니까요. K가 1보다 크므로 얘의 해는 오직 하나의 양의 실근 D를 갖는다. 왜 그러냐면 뭐 이 줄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 y equal 2x제곱이죠. 그 다음에 1보다 크대요. 그 다음 얘는 0,1을 반드시 지나야 되죠.
얘 미분해보면 2x제곱 곱하기 ln2인데 여기다 0을 딱 대입하면 ln2가 되죠. ln2가 ln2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1보다 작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0,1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 이게 kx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접선인 거고. 그래서 오직 하나의 실근 d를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항상 d로 일정하다는 거죠. 여기서 하나 만나게 되고, 약간 말이 이상하긴 한데, 그래서 QN의 좌표가 A인데 AN은 넓이를 구했더니 뭐 이 친구가 되는 거죠. D의 값은 뭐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사실 여기서 좀 이 부분의 식을 살짝 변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기울기 구할 때 있었죠. 기울기가 x 증가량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고 y 증가량이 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2an, 얘가 k 곱하기 2 a의 n제곱이다.
일단 요걸 곱해줍니다. 2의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2의 an, 얘가 k 곱하기 2의 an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그 다음에 얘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2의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1이 되어서 k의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이 과정에서 알 수 있었던 게 이 부분 대신에 얘를 써줘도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3번이라고 하면 an은 2분의 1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에다가 요거 대신에 쟤를 써주자고. K에 2의 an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그리고 나서 d잖아요. D를 대입해주면 2분의 d의 제곱 곱하기 k 곱하기 2의 an이 된다. 그러면 a1을 구해보면 a1은 그쵸, 1 대입한 거니까 1 써주면 1이죠. 그래서 d제곱 곱하기 k가 됩니다. 두 번째 A3은 뭐가 되냐면 보죠. 2분의 1에 d제곱 곱하기 k에다가 2 곱하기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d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둘을 나눠주는 거죠.
나눠줬더니 결국에 2의 2d가 16이 되는 거니까 d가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 2분의 1 위로 올리면은 마이너스 붙어서 올라가서, 그래서 d가 2라는 걸 알았네요. 그래서 an의 일반항은 2n에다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첫째 항이 1이니까. 뭐 그래서 an 구해보면 2분의 1 d에다가 2에 여기다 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2n 플러스 1 마이너스 2배의 an 2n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되겠죠. 근데 d가 2였으니까 2에 2n 플러스 1 마이너스 2에 2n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집니다. 그래서 뭐 P가 2죠. 가에 알맞은 숫자니까. 그 다음에 G는 다에 들어갈 숫자네요. 그래서 G4를 구해보면 여기다 이제 4 집어넣는 거죠. 2의 9제곱 빼기 4 집어넣으면 2의 7제곱. 왜 이런 짓을 하지? 그 다음 F2 얘죠. 그래서 F2는 2 집어넣으면 3인가요? 숫자를 꼭 이렇게 줘야 되나? 512에다가 128을 빼주면 4에다가 8에다가 384에다가 얘를 3으로 나눠주면 1, 2, 24니까 8, 1을 더해주면 130. 그래서 5번. 그래서 16번에 5번이죠. 이건 뭐 따로 개념 정리 안 하겠습니다. 그냥 시킨 대로 하시면 돼요. 넘어가겠습니다.